바른소리 청년국회 법안공청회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오신 유권자들을 모시고 청년이 직접 고민하고 만든 법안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고민하고 토론하며 만든 법안들은 어떤 것이 있을지, 또한 청년이 바라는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일지 생각을 함께 나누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바른소리 청년국회 보건복지부문 법안공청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발제를 맡은 바른소리 청년국회 보건복지주거 이위원회 이재은입니다. 어, 현재 상황 및 문제점입니다. 어, 제가 기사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가장 위에 있는 기사 제목을 보면 의붓아버지 딸 살해 사건에서 경찰이 성범죄자 신고자를 보호 조치한다는 내용을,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밑에 기사를 보면 하지만 이런 경찰의 노력만으로는 역부족이 현실이다. 범죄 피해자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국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사회적 제도 장, 제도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경찰관 일곱 명이 성범죄 신고자를 보호해야 할 의무를 소홀히 해서 신고 조력자의 신원을 노출되게 한 혐의가 있었다라는 기사를 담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신고 조력자는 사건 조작이라는 허위 소문에 시달려서 이 차 피해를 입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범, 성범죄 신고자 보호 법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법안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성범죄를 직접 목격했거나 피해자를 대신해서 신고하는 경우 성범죄 신고자의 신원과 사생활에 대해 비밀 누설을 금지해야 한다라는 법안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행법 제이십사 조를 보면 피해자의 신원과 사생활 비밀 누설 금지, 성폭력 범죄의 수사 또는 재판을 담당하는, 담당하거나 이에 관여하는 공무원 또는 그 직에 있었던 사람은 피해자의 주소, 성명, 나이, 직업, 학교 등 어, 그 밖의 피해자를 특정하여 파악할 수 있게 하는 인적 사항과 사진, 또 피해자의 사생활에 관한 비밀을 공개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누설해서는 안 된다라는 법이 있는데, 이 법을 피해자뿐만 아니라 신고인의 신원과 사생활 비밀 누설도 금지해야 한다라고 바꿔야 한다고 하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이 내용들을 신문이나 방송에 실을 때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아, 개인정보를 허락 없이 신문이나 방송에 실지 못하게 해야 하는 법도 함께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법률과 관련해서 보시면은 관련 법들을 보시면 공익신고자 이제 보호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제 발의한 법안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벌써 한 십 년이 이제 넘었죠. 그래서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어, 법안이 이제 개정이 됐는데 성폭력, 이제 성범죄와 관련된 이제 피해자뿐만 아니라 신고자에 대한 이제 보복 행위를 보, 보복 행위에 대한 이제 피, 이 차 피해에 대한 부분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신고자에 대한 이제 보호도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간 이제 보복 행위의 사각지대에 있던 이제 신고자에 대한 이제 안전도 이제 포괄이 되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특정 범죄 신고자 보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안에서도 이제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이제 보호뿐만 아니라 어 이제 어 방금 말씀드렸던 특정 범죄 신고자 보호법에서도 보호자뿐만 아니라 이제 신고자에 대한 이제 어 보호도 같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한 어 성폭력 피해자 어 본 법안뿐만 아니라 이제 관련 법안에서도 어 피해자와 신고자에 대한 이제 이중 보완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법안을 한번 발의하시고 또 개정에 대한 의견을 내실 때는 유관 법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매우 아이디어가 좋은 법안입니다. 다만 그 성매매 특별법 외에 관련 타 법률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좀 있고요. 특정범죄 신고자 등의 보호법에 따르면 강간, 강제추행 등에 관한 죄 중에서 특정 가역범죄에 해당하는 범죄는 신고자 보호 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강간, 강제추행이 모든 범죄가 아니라 이들 중 특정 범죄로 한정하고 있는 만큼 이를 확대하는 법안은 검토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다문화 가족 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표하게 된 정아라입니다. 법안 관련 현재 실태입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이천칠 년을 기준으로 결혼 이민자 및 귀화자는 지난해까지 삼십오만 구천육백십 명으로 약 이 점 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오십 년에는 이백십육만 사천팔백팔십육 명으로 이천구 년에 열 배 이상으로 증가할 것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태 안에서의 문제점입니다. 다문화 가정 결혼 건수도 증가하고 있지만 이혼 건수 또한 그에 못지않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혼 상담 건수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이혼 상담 이유로는 배우자의 이혼 강요, 경제 갈등, 가정폭력, 배우자의 가출, 가치관의 차이 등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외국인 배우자들이 가정폭력 피해를 입어도 신고를 하지 않거나 속으로만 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러한 다문화 가정 화목을 위해 많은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다문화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는 수백 개가 넘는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도의 유무조차 몰라 이용을 못해 적절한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어서 법안 수정 내용입니다. 다문화 가족 종합정보 전화센터를 홍보하여 결혼 이민자가 이를 인지하고 적절한 지원을 청할 수 있도록 한다. 결혼 이민자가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법률, 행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한다. 다문화 가족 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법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제십일 조의 이 제사 항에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여성가족부 장관은 결혼 이민자가 전화센터를 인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필요한 사항은 여성가족부령으로 정한다. 제십이 조 제사 항 칠 호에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법률, 행정적 서비스 지원 및 정보 제공. 이상 다문화 가족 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문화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각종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주로 이제 언어와 관련된 부분, 뭐 상담과 관련된 부분, 그래서 생활상의 정착을 어, 유도하는 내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실제 이분들이 폭력이라든지 뭐 이혼이라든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는 법적인 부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또 다른 어떤 어, 피해자가 되고 빈곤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처음 한국에 왔을 때부터 건강가정기본법 내용 안에 어, 이민자 결혼 이주 여성들이 이제 법과 관련된 정보들을 의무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교육 내용들이 들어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실질적인 내용을 잘 해주셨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법안은 그 다문화 가족의 현실을 아주 매우 소상하게 잘 알고 있고 어, 현실감과 현장감이 있는 제안이라는 점에서 아주 감동이 있습니다. 그 전화센터뿐만이 아니라 다문화 가족을 위한 각종 지원 정책들을 알게 할 필요가 있고, 어, 이게 이제 십이 조 사 항 삼 호의 다문화 지원센터 업무 중에 다문화 가족 지원 서비스 정보 제공 및 홍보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어, 그리고 십이 조 사 항 육 호의 다문화 가족을 위한 통역, 번역, 지원 사업이 있고, 사항의 각 사업들이 결국 행정적, 법률적 지원을 할 수 있는, 어, 근거 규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어, 다문화 가족 지원법은 주로 결혼 이민자 대상으로 한 법이라는 점에서 한계를 갖는 법률인데요. 그래서 결혼 이민자뿐만 아니라 이주 노동자 또 귀화한 외국인과 그의 가족들을 포함해서 폭넓게 적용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국내에 체류하는 외국인의 문화적 정체성을 존중하는 것도 좀 추가됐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공공디자인의 진흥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으로 발제를 진행하게 된 바른소리 청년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의원 편지희입니다.
첫 번째로 볼라드 설치 관리의 현재 실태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동차 진입 억제용 말뚝 볼라드는 자동차가 인도에 진입하거나 불법 주정차하는 경우를 막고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등 교통약자들의 보행 편의를 도모하기 위하여 일정 수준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볼라드의 설치 기준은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법 내 보행 안전 및 편의 증진에 관한 법률 시행 규칙에 따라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설치 목적성과 현재 마련되어 있는 규정에도 불구하고 안전성 문제를 지적하는 언론의 보도, 시민들의 불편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볼라드는 교통약자에게 열악한 보행 환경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특히 장애인은 볼라드 충돌 위기에 노출되게 되어 이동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볼라드는 당초 서, 설치 목적과 다르게 사고 상황에서 보행자를 지키지 못하고 있으며 자동차 도로에서 시민의 안전을 위협한다는 지적과 민원, 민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서 저는 공공디자인의 진흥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은 공공디자인 시설물을 설치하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교통 안, 교통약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범위 내에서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개정 법률, 법률안으로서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 제사 조에 기반해 공공디자인의 진흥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제이 항을 신설할 것을 제안합니다. 다음은 현행 법률안과 개정안을 비교한 내용입니다. 해당안에 따라 현행 법률안 제삼 조의 내용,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공공디자인의 진흥 및 통합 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고 필요한 재원의 확충과 운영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는 제삼 조 제일 항에 유지하되 제일, 제이 항을 신설하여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공공디자인 시설물을 설치할 때에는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 제사 조에 따라 안전하고 편리한 보통, 보, 보행 환경을 보장하는 범위 내에서 사업을 진행, 진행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볼라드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봤을 때 한 이십육만 육천 개 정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각 지자체별로 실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까 어, 좀 전에 이제 지자체에서 실행한 이제 현황을 이제 보여주긴 했는데 전국에 있을 때 실제 이 이십육만 육천 개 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이 상당히 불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이제 규정에 대해서 조금 더 강화되고 그다음에 어떤 규정들을 지키지 못했을 때 처벌 강도를 높이는 어떤 법적 장치를 설치하는 게 어, 훨씬 더 시민의 보행을 어, 안전하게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특히 현행 그 포괄적으로 규정한 공공 디자인의 책무 중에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한 것을 명확히 규정하는 측면이 있어서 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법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그 일 항에 비해서 이 항이 너무 제한적이고 어, 약간 균형이 예, 언밸런스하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의 대상이 버스나 여객 등의 교통수단이나 이들의 편의시설로 한정되는 것 등을 검토해 봤을 때 오히려 공공 디자인의 범위를 너무 지나치게 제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음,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현행 법률 십 조, 그러니까 공공 디자인 사업 시행 원칙의 공공 디자인 사업의 원칙 중에 하나로 연령이나 성별, 장애 여부, 국적 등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환경을 이용할 수 있는 디자인을 지향한다. 이 규정이 있는 만큼 이 조항을 통해서 개정안 취지를 달성하거나 이 규정이 너무 포괄적이라고 생각한다면 공공 디자인의 개념이나 이 규정을 좀 더 명확히 하는 방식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사전에 청년 의원들의 법률안에 대한 의견과 궁금한 점에 대해 미리 온라인으로 받은 질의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토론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어, 신고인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면 어, 추후에 신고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한 발제자분의 의견이 궁금하다고 하는데 어, 어떠하신가요?
그 사건 해결에 필요한 내용이라면 당연히 물어봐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최대한 질문을 자제하는 어, 쪽으로 하면은 신고인이 부담을 느끼지 않아서 신고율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최소한의 인원만 어, 신고인의 신원을 알 수 있게끔 조치를 하고, 또 어, 신고인이 어, 자기 개인 정보가 너무 노출될 것 같아서 이건 절대 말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질문이라면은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어, 거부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하거나 그러면은 어, 신고율이 떨어지는 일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생각을 했습니다.
결혼 이민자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다양한 정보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여가부나 산하 기관으로 현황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어, 홍보와 정보 제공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한 발제자분의 의견이 궁금하다고 합니다.
온라인 중심의 홍보와 정보 제공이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결혼 이민자 어, 릴레이 영상으로 공식적인 영상을 기획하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홍보 영상은 그 다양한 언어 장, 자막을 활용한 편집을 통해 많은 분들이 접근하기 쉬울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 다시 말해서 결혼 이민자가 알려주는 결혼 이민자 정보가 된다면 더 친근감도 느끼실 것 같고, 그 도, 도움이 정말 필요한 결혼 이민자가 주체가 되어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는 분위기로 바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공공 디자인 시설물과도 비슷한 맥락인데 어, 장애인 주차 공간에 대해서도 주차를 할 수 있는 장애인이, 따, 장애인이 따로 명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으면 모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러한 질문이 올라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든 등급으로 확대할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어, 일단 우선적으로는 장애인 주차 구역에 대한 부족 문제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모든 범위 확대로 인한 남용 사례가 발생할 것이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존재하는 등급제에서 제한 범위에서 복지 사각지대 문제가 발생할 겨, 발, 발생할 경우에 적용 범위를 확대하거나 혹은 기존의 단속 정도를 완화하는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욱더 바람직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무리 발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시간은 약 일 분이며 오늘 법안 공청회를 진행, 진행하면서 느낀 소감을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발제했던 법안에 대해서 자세한 코멘트 그리고 조언들을 남겨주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고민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정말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전문가분들께 조언도 얻고 제가 더 생각을 하고 정말 제 변화를 제가 주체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네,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직접 발제도 해보고 의견도 들을 수 있는 뜻깊은 자리에 올 수 있어 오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좀 더 구체적이고 자세히 법안을 만들 이렇게 생각해야겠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자리여서 좋았습니다.
정치가 생물이라고 주로 얘기하잖아요. 어, 법도 저는 펄펄 살아 숨쉬는 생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칫 우리가 권리 위에서 잠자게 되면 어, 법도 내 편이 아니고 국가도 내 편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나를 해치는 사나운 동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경각심을 갖고 늘 깨어서 바른 소리 청년국회 에, 예, 귀한 역할을 해주시길 크게 기대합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희망을 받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 세 분의 이제 청년 위원님들께서 실생활에 대한 정치, 또 청년이 관심을 갖는 만큼 그게 또 경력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제 활동 정치인으로 또 나아가는데 꼭 정치인으로 나가지 않아도 현명한 국민으로서 또 정치가 생물 정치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바른 어떤 정치를 실현하고 나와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는데 힘을 보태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과 관심에 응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발표는 모두가 다 해서 지금 한 1시간 정도 했지만 아마 굉장히 많은 시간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해당 자료도 찾아보고 또 혼자 고민도 해보고 친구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뭐 이렇게 하셨을 텐데 이 부분들, 이 고민들이 어, 오늘 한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법안이 정말 어느 날은 법안이 짠 하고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시대가 올 수 있고 또 다른 법안들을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의식을 가진 분들이 앞으로 더 많아져서 훌륭한 유권자이자 또한 훌륭한 정치인이 될 수 있는 길이 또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수고하신 어, 이재은, 정아라, 편지 의원님, 또 김옥녀, 임혜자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그 준비하셨던 모든 분들 어, 너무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저, 더 좋은 기회에 함께 또 뵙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바른소리 청년국회 보건복지부문 법안공청회를 폐회를 선언합니다.